할렐루야! 오늘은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긴 연휴 가운데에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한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8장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네, 사랑하는 우리 신내교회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의 말씀은 2024-25 송구영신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선포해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참 놀랍지 않으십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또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결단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고 다시금 이렇게 확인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말입니다. 여호수아서 18장의 말씀은 앞선 요단 동편의 땅 분배와 서편에서의 땅 분배 이후에 남은 지파들의 땅 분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단 동편에서는 두 지파 반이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에서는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의 남은 반 지파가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총 5지파가 땅을 분배받고 이제는 7지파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 7지파를 향해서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촉구하며 이제는 일어나 땅을 두루 다니며 너희가 분배받을 땅을 그려오라는 여호수아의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 그날 우리가 함께 나눴던 그 말씀의 스토리와 또 우리가 함께 결단했던 그 내용들이 기억이 나시죠? 일어나라는 주님의 명령을 듣고 네, 주님, 제가 이제 일어나겠습니다. 성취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두루 다니며 제가 모험하겠습니다. 두루 다니며 이제는 제가 행동하겠습니다. 라고 함께 결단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믿음의 그림을 그려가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믿음의 큰 그림을 그려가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그림을 주님께 가져와서 점검받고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올 한 해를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한 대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축복의 터전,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서 믿음의 결단들을 다시금 기억하며 승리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가운데에도 실로에 성막을 세웁니다. 이 실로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분배한 지역입니다. 이 자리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성막을 세우죠. 잠깐 쉬고 있었지만 이들은 축복된 자리에서 축복된 성막을 세우고 그 성막 안에 함께 모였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새로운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십자가의 부활의 능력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깊이, 또 크기, 또 모습은 다 다를지 몰라도 믿음의 대상 본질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비전을 품고 십자가를 향하여 적극적으로 나아가셨던 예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적극적인 믿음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진취적이고 긍정적이고 담대하게 주저하지 않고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약속의 땅에 들어갔으면 적극적으로 나아가 자신의 땅을 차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아직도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무엇을 지체하고 있느냐라는 듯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하는 듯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말이죠. 왜 적극적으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40년의 이 광야 생활이 지쳤을지도 모릅니다. 큰 전쟁들을 하면서 이제는 좀 쉬고 싶어졌을지도 모르고 또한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전쟁에 나아가야 하나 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도면 됐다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수준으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정도에 만족하여도 하나님은 더 큰 그림을 그리시고 계시죠. 우리가 그 큰 그림과 큰 계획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하여 독려하십니다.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아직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 7지파를 향해서 지파별로 세 사람씩 선별하여 자신들이 차지하고 싶은 땅을 두루 다니면서 그림을 그려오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 그림이 이들이 품는 꿈이 되어지고 이들이 품는 비전이 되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꿈을 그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나를 향해 있고 우리 자녀들을 향해 있으며 또 우리 가정을 향해, 우리 교회를 향해, 이 나라와 이 열방을 향해 있음을 믿으시고 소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격려에 힘입어 우리의 자리를 딛고 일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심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의 삶 속에 이뤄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2025년 이 한 해 가운데에 일어나 하나님의 비전을 그리고 품으며 또 이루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